오늘은 제 스킨부터 다르죠? 이 모드랑 관련이 있어서 제 나름 만들어왔습니다. 이 모드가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펀맨 모드인데 이 모드가 지립니다. 그리고 이 스킨이 제가 원펀맨을 뭐 스킨을 잘 만들지 못하니까 스티브를 모티브로 스킨을 만들었다. 잘 보시면 눈, 코, 입은 스티브입니다. 그렇죠? 어쨌든 이 모드가 이제 원펀맨 모드인데 스킬이 딱 3개가 있단 말이죠. 3개를 볼 건데 전 이미 미리 봤죠. 그리고 이 스킨 그리고 이 원펀맨 모드에서 스킬을 쓰려면은 갑옷을 입어야 되는데 원펀맨 이렇게 제 갑옷은 준비해놨단 말이죠. 이 갑옷을 입어야만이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못 쓴다. 돌아가보죠. 갑옷을 이렇게 착용을 해주시면은 아까 없었던 1, 2, 3번 슬롯에 이름이 생기죠. 이렇게 이름이 생기는데, 자, 이거 먼저 위크 시리즈 얘를 쓰면은 이렇게 짧게 날아올 수 있어요. 컨트롤에 스페이스바. 그리고 제가 날아온 자리 이렇게 터집니다. 얘는 이런 높은 데 올라갈 때 이렇게, 오, 너무 높아요 선생님. 이렇게 높은 데 올라올 때 용이하다. 이렇게 이걸로 동물을 죽일 수 있나? 잘 안 해봤는데 그거는. 슉! 어어어 죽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1번 스킬이 가장 레전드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얘가 뭐냐면은 제가 공격을 딱 하면은 제가 보는 방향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합니다. 블럭이건 생물이건 뭐건. 이 산에다 써볼게요. 이거는 좀 보기 위해서 크리에이티브로 합시다. 자, 쓰면은 이렇게 간다. 모든 걸 파괴하죠? 이렇게 지시시 보이나요? 저 라마. 오, 잘가. 보이나요? 아니, 구멍이 생겼어. 아니, 산이 진짜 뻥 뚫렸는데? 사실상 터널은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와, 횡해. 횡하다고. 오. 그리고 이 저 1번 공격을 쓰면은 생물도 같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그리하여 제가 잡아볼 거는 바로 위더와 엔더 드래곤 날려버리기. 이 원펀맨이라면 가능하다. 와, 근데 진짜 다시 봐도 이거 너무 잘 뚫렸는데? 근데 제 위더가 영혼 흙인지 모래인지 기억이 안 나서 둘 다 해볼게요. 제 기억으로는 영혼 흙이 모래가 맞는데 촉촉. 맞죠? 자, 바로 대기 중. 딱대. 딱대, 위더. 아니, 우리 당나귀가 죽고 있어. 어? <laughs> 날아간다, 위더가. 위더가 날아간다. 위더가 날아가. 컷. 이게 원펀맨이지. 바로 한방 컷. 이 모드만 있으면 사실상 서바이벌에서도 무서운 게 없다. 아니, 적이 없죠. 그냥 제 적이. 그 다음, 제가 그렇게 못 잡았던 엔더 드래곤. 지금까지 엔더 드래곤을 제대로 잡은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지만 이 모드를 이용하면은 솔직히 엔더 드래곤도 딱히 무섭지 않죠. 가봅시다. 톡톡톡톡. 딱대 어디 갔어? 드래곤. 이번에야말로 드래곤 헌터지 내가. 아, 이런 거 안 부숴? 아닌가, 부숴야 되나? 아, 부숴야겠네. 얘가 집을 안 오네. 내려온다. 아, 우리 용의 최후를, 이 최후가 끝입니다. 우리 보는 용 안녕. 오, 바로 컷. 키야. 차원도 컷. 아, 실수로 눌러버렸네. 아니, 우리 용용이 끝까지 저 세상으로 가버렸어. 아주 무서운 팩입니다. 한번 아까 제대로 못 봤으니까 어두워서 엔더 드래곤을 직접 소환해봅시다. 이렇게. 자, 우리 엔더 드래곤 저리가! 죽는다! 엔더 드래곤 저리 간다! 죽는다! 어휴, 소멸해버렸는데 그냥. 어휴, 그냥 소멸해버렸어. 여기까지. 엔더 드래곤. 야, 근데 진짜 요거는 재해인데? 이런 장면 저 애니에서밖에 안 봤는데. 요건 진짜 재해인데? 산 하나를 그냥 통째로 뚫어버리는. 한번 위에서 밑으로 뚫어볼까요? 위에서 밑으로? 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셋. 오, 뚫린다. 뚫린다. 와, <laughs> 위초. 와, 와. 레전드인데? 기반함까지 뚫는 원펀맨. 이 모드만 있으면 우리도 서바이벌에선 무서운 게 없다. 아, 사실 나 자신이 가장 무섭다. 오케이, 그게 맞다.